네, 안녕하세요. 빨간책입니다. 네, 유일로보틱스 상장일이죠. 네, 유통가능 주식수가 170만 주, 20% 유통가능 비율인데 7,800만 주면은 가겠죠? 따상. 네, 상한가까지 진입할 것 같긴 한데, 최근에 상한가 들어갔다가 풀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네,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일단은 장이 시작됐는데, 아직, 네, 거래는 개시 안 됐고요. 거래 개시됐죠? 네, 상한가에 매수 잔량이 얼마 안 되죠? 네. 그렇게 수량이 많았는데 순식간에 빠져버리죠. 네, 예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바로 갈 텐데, 네, 가지 못하고, 일단 수량이 좀 적은 관계로 매도를 하는 게, 네, 유리하겠죠. 네, 역시 조금 내려왔죠. 변동성이 크니까는 다시 상한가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지만은, 네, 주저앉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코스피가 아침에 뭐 보합이죠. 0.09%, 0.01% 예, 하락이고요. 일단은 뭐 금액도 얼마 안 되고, 네, 가격이 조금 찔끔찔끔씩 내려오죠. 아래쪽으로. 네. 네, 가격이 내려와서 일부 조금씩 팔고 있고요. 뭐 어차피 6주밖에 안 돼요. 네, <laughs> 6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금액도 얼마 안 되고, 네, 일단은 3주 팔았고요. 좀 가격을 잘 버틴다 그러면은 들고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거래량도 많지 않아요. 지금 140만 주인데 많이 올라왔네. 140주 처음에 거래가 많이 됐었네요. 네, 많이 됐고 70만 주 가까이 됐었네요. 네, 절반 정도가 1분 사이에 다 거래가 됐고 지금 140만 주고, 네, 가격이 24,000원, 4,000원, 24,400원에서 뭐 25,000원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거리죠. 조금요. 네, 시간은 지금 한 10분, 7분 정도 흘렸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네, 24,800원 선에서 다 매도를 정리를 했습니다. 약간 여기 올라왔을 때 이때 정리를 했고요. 뭐 더 갖고 있어도 되겠지만 일단 최근에 그 공모주 상장 이슈가 상장일날 고가를 찍은 다음에 쭉 내려오죠. 계속. 네, 내려오는 경향이 커가지고 따상은 기대하기 어렵고, 따상도 터치만 하고 내려오고, 따상상은 더 기대하기 어렵고요. 그런 상황이죠. 이 빨조비가 1.9 정도 나왔고, 기간 의무 보유 하객 비율이 네, 39%, 한 40% 정도 나왔죠. 유통 가능 비율은 20.56%. 뭐 시가총액도 858억 원 얼마 안 되고 공모가 기준으로, 네, 이 정도면은 사실 수급이나 이런 유동성의 힘으로 따상은 기본으로 먹고 들어가는 그냥 형태인데 따상상도 기대해 볼 수 있고, 예년 같았으면은 최근에 공모주에 대한 투심이 많이 안 좋아졌죠, 사실은. 일단은 뭐 어차피 거리가 한 주당 1,000원밖에 안 되고, 네, 조금 내려오네. 갑자기 내려오죠. 네, 거래량도 늘면서 내려오죠. 네, 거래량이 늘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오는 거는 별로 안 좋은 현상이죠. 6주고 뭐 25,000원이나 26,000원이나 예, 6,000원 차이밖에 안 나고, 네, 이거 쳐다보고 있을 시간에 <laughs> 네, 다른 일을 하자, 네, 영상 뭐 편집을 하자, 네, 그런 주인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네. 하여간 수수료 제외하고 한 8만원 정도 수익이 난 것 같고요. 조금은 실망스러운 수치죠. 경쟁률이 너무 높다 보니까, 네, 받을 수 있는 물량이 적다 보니까, 네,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고, 최근에 올려드린 이벤트들이 조기 종료가 계속되고 있어요. 증권사들이 공모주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를 계속 받을 수 있으니까 조기 공모주도 막진 않으면서, 공모주 청약은 막지 않으면서, 네, 이벤트 청약은 자기네들이, 네, 줄 돈이 없다고 판단이 되면은, 네, 막아버리죠, 조기에. 네, 무슨 조금은 아무리 뭐 이익을 추구하는 기업이지만 조금 지나치지 않나 싶네요. 아니면 거기다가, 네, 뭐 종료하기 전에 최소한 뭐 1일이라든지 반날 전에 고지를 하던가 이래야지, 자기네들이 불리하다고 뚝 끊어버리고, 그럼 공모주도 청약 수수료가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뭐 100만 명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수수료를 뭐 500원을 한다든가 줄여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운영하는 수수료, 운영하는 비용이라는 거는, 네, 비례해서 발생하는 게 아니라, 네, 많이 들어오면 많이 들수록 1인당, 네, 1인당 비용이 줄어들겠죠. 하여간, 네, 유일 상장, 네, 영상 찍으면서 이상한 소리를 했네요. 네. 네, 하여간 앞으로 이벤트 영상이 올라가면은 할 분들은 미리미리 해놔야 된다는 거. 저 같은 경우에 영상만 <laughs> 찍고, 네, 신청이나 이런 부분은 좀 이따 해야지 그랬는데, 네. 오늘 유일 상장에도, 네, 큰 변화는 없었고요. 네, 시가가 고가다. 네, 그리고 유통 가능 비율이라든지 의무 하약 비율이 좋아도 따상상은 아직은 무리다. 크게 무슨, 네, 증시에 크나큰 변화가, 네, 기류가 변화가 있지 않은 이상 앞으로 이런 분위기는 계속 지속될 것 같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누르시고요. 네, 고맙습니다.